안녕하세요. 매일매일 맛나 닭볶음탕 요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닭볶음탕 요리는 먼저 핏물을 깨끗하게 빼주세요. 잡내와 누린내 제거를 위해서 소금, 생강가루, 소주를 뿌려주세요. 감자는 도톰하게 썰어서 물에 10분간 담궈주세요. 양파와 대파, 홍고추, 청양고추, 표고버섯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뜨거운 물에 닭을 넣고 5분 정도 삶다가 찬물에 씻어주세요. 진간장과 고추장, 고춧가루 넣어서 양념장도 만들어주세요. 전골 냄비에 식용유와 참기름을 두르고 감자를 바닥에 깔고 닭을 넣어서 10분간 센 불에 볶아주세요. 닭볶음탕 요리가 팔팔팔 끓고 있을 때 물을 5컵 정도 넣어주시고 마늘은 듬뿍 넣어주세요. 참치액젓 1스푼, 소주 2스푼, 황설탕 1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양조간장은 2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맛술도 2스푼 정도 넣어서 잡내와 누린내를 제거해주세요. 보고만 있어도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얼큰하고 담백하며 매콤한 닭볶음탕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가족과 함께, 친구분들과 함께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